안녕하세요. 태린이아빠입니다. 제 채널은 태린이아빠 주식투자 서브 채널로서 해외 주식 투자 아이디어를 찾아주는 채널입니다. 주로 미국 주식 투자 이야기를 많이 하고요. 영상 보시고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포티넷이라고 하는 보안 회사가 있는데 결국 이제 에이아이 비즈니스가 확대가 될수록 저는 이제 보안 시장도 덩달아 커질 것이다 라고 이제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러면 이제 이 보안 시장에서 가장 잘할 수 있는 회사가 뭘까라고 봤을 때 포티넷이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 이건 disclaimer고요. 지금 현재 회사 이제 valuation은 과거 사십칠 배 trailing으로 피이알이, 지금 현재 미래는 삼십오 배로 valuation이 좀 착해져 있어요. 그리고 주가는 지금 현재 신고가가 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회사의 비즈니스 모델을 좀 보기 위해서 회사 내용을 좀 집어넣고 봤어요. 그래서 이 회사의 매출을 이제 보게 되면 서비스 매출이 있고 제품 매출이 있는데, 제품은 이제 보안 제품에 대한 매출이 있는 것 같고 서비스 매출이 이제 핵심이에요. 서비스 매출이 포티가드라고 하는 구독 서비스입니다. 그래서 이 구독 서비스인데 얘가 이제 대부분의 이제 고객사들이 엄청나게 이제 어, 포춘 백 기업의 칠십삼 퍼센트, 글로벌 이천 기업의 육십구 퍼센트가 포티넷의 보안 솔루션을 쓰고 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수주 잔고가 있는 줄 알았더니 실제로 수주 잔고가 있지는 않았고, 포티넷의 이제 그 여기 보시면 실적도 보게 되면 마진이 엄청나게 좋아요. 지피 마진이 팔십 퍼센트대고 영업이익률이 이제 삼십 퍼센트대로 최근에 이제 더 개선되고 있는데, 이 회사가 결국에는 이 서비스 매출 비중이 높아지니까 영업이익률이 더 개선됐다라고 좀 보고 있거든요. 그 사이버 보안이랑 네트워킹 분야에서 지금 잘하고 있다. 예, 유사한 회사들이 있는데 얘가 이제 어떤 장점을 가진가 봤더니 이 제품 매출에 들어가는 자신들의 어떤 제품 매출에 자신들이 만든 칩을 이제 적용을 해서 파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수직 계열화가 되어 있어요. 제품도 팔고 서비스 매출도 하는데 이 구독 매출도 하는데, 제가 이제 궁금했던 거는 얘네가 이제 이 자체적인 칩을 설계했다는 게 제가 깜짝 놀란 거예요. 그러니까 자신들의 어떤 그 보안 성능을 만들기 위해서 에이직을 사용을 했다는 거고, 에이직이라고 하는 건 한번 딱 설계하면은 수정이 안 됩니다. 그만큼 자신 있게 자신들의 어떤 서비스를 강화할 수 있는 이 자체 칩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얘네가 그 오십 개 이상의 제품 라인을 가지고 어떤 통합 플랫폼도 이제 주면서 이 에이직이라고 하는 칩을 어떻게 활용하는지 그게 궁금했었고, 이게 이제 이천이십삼 년도 일 분기 때부터 오 세대랑 칠 세대 이런 것들을 만들어 가지고 지금 이제, 어, 효율적으로 뭔가 남들은 그냥 이런 보안 서비스를 할 때 결국 이제 실시간 네트워크 보안이나 이런 것들을 지원을 하기 위해선 에이직이라고 하는 칩을 까지 사용하고 있지 않아요. 근데 얘네들이 이런 에이직 칩을 가지고 한번 자기 자신들의 어떤 가치를 올렸다면 시간이 지나서 이걸 또 계속 업, level up을 한단 말이죠. 이천이십삼 년도에 했으면 그 다음에 계속 한 번 더 레벨업을 하게 되는 상황들이 올 것이고, 그러면 자신들의 어떤 에이직 칩은 결국 남들이 진입할 수 없는 경제적 해자로 작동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거 이천이십삼 년도부터 본격적으로 이천이십삼 년 일 분기부터 이 칩을 본격적으로 이제, 어, 적용을 하고 있다. 그래서 야, 이게 그러면 제품만 하는 거냐? 그래서 제품만 이제 하는 게 아니고, 제가 보니까 여기 이제 맨 밑에 마지막에 질문을 던졌어요. 자체 칩으로 서비스 매출의 성능을 올렸냐? 그랬더니 그 에이직 칩은 단순히 하드웨어뿐만 아니고 보안 서비스 성능을 극대화했다고 돼 있어요. 그러니까 자신들의 이 에이직 칩이라는 건 자신들이 이제 주로 서비스하는 특정한 행동의 보안 솔루션을 일반적인 칩보다는 더 빠르게, 빠르게 제공하는 그런 역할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남들의 다른 회사들이 이 에이직 칩까지 해가지고 그 보안 서비스를 그 매출로 일으키고 있지 않고 있기 때문에 포티넷은 그 남들보다 더 성능이 차원이 이제 다른 어떤 차별적인 성능을 나타내는 게 에이직 자체적인 에이직 칩이 저는 역할을 하고 있을 것 같다라고 이제 생각이 드는 거죠. 그러니까 시대적 흐름으로 보안 서비스에 대한 수요가 증가하면 증가할수록 시장에서는 성능을 따졌을 때 포티넷에 점점 관심을 가질 수밖에 없지 않겠냐. 그래서 그리고 저는 이제 그 포티넷의 이 방화벽과 같은 하드웨어 제품뿐만 아니고 결국 서비스 매출, 구독형 서비스 매출에 대한 수요가 증가할 수밖에 없다. 왜냐하면 이제 클라우드나 이런 서비스나 어쨌든 컨설팅을 하거나 이런 것들이 많아지고 이 결국 이제 네트워킹에 대한 보안에 대한 수요가 증가할 수밖에 없는 에이아이 보안이랑 이런 것들이 증가할 수밖에 없는 시장이 되면은 일반적인 회사들보다는 자체 칩 같은 것도 가지고 있으면서 그걸로 서비스 성능을 올리고 있는 포티넷이 훨씬 낫지 않냐, 이런 이제 이야기가 저는 성립이 된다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포티넷은 어 최근 실적도 좋았었고 이 회사가 바-, 지향하고 있는 게 남들과 차별적인 포인트들이 너무 잘 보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른 이제 보안 회사들은 없다라고 돼 있어요. 그래서 경쟁사들은 여기 에이직 칩을 개발하고 있지 않다. 그나마 이제 에프피지에이 하고 있는 애들이 있는데 포티넷의 경쟁사들은 범용 씨피유나 에프피지에이나 상용 네트워크 프로세스에 그냥 의존하는 거고 특화된 에이직 칩까지 자체적으로 개발하고 있진 않다. 그러면 이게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이 자체 칩은 계속 레벨업이 될 거예요. 근데 그 레벨업을 경쟁사들이 따라가기가 힘들어요. 그러면 하드웨어로 막 차별이 나는데 그 하드웨어를 또 사-, 활용해가지고 고객사 서비스 매출로 자꾸 이제 차별화 포인트로 작용이 되면 결국 이제 그 못 쫓아간다. 그렇게 이제 저는 이야기를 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포티넷이 정말 매력적인 어떤 경제적 해자를 가진 보안 서비스 회사인 것 같다. 이렇게 이제 말씀드리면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투자에 도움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